안녕하세요. 음. 좀 맛있네요. 아직까진 버틸만 합니다. 음, 여섯 개 다. 고비를 맛봤는데요. 그래도 참을만 했습니다. 참을만 했습니다. 점심 음료와 함께. 아, 너무 배고파요, 진짜. 또 마지막 날 되니까 너무 먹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, 아, 오늘 저녁까지 어떻게 버티지 싶고. 네, 정확히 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에너지로 쓸만한 게 많이 없다 보니까 힘이 많이 안 나더라고요. 약간 평소보다 힘을 많이 못 쓰는 삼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생각보다 할만했거든요.
설마 배고
왜냐면 맛이 여섯 가지가 다 달라요.
아, 아, 그
우린 한 가지잖아요.
골라 먹는 재미가 있구나.
그래. 우리 우리는 한 가지지.
우리는 한 가지인데.
네, 전 너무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먹을 수 있어서.
그러면 이.